지수, 뭐해요? 아빠랑 뭐하고 있었어요? 바나나, 바나나,
오.
바나나, 빠빠, 바나나, 오, 바나나. 잘했어요. 아, 수박, 수박,
사과, 사과는 알지? 사과.
사과,
오렌지,
오렌지, 오렌지인데. <laughs> 바나나.
바나나. 오.
오. 지수야, 그러면 아빠 한번 해봐. 아빠.
한 번만 하면 되는데 여러 번 하네.
아, 엄마 해봐. <laughs>
엄마?
엄마? 잘하면서. <laughs> 지수, 여기서 바나나 찾아보세요. 바나나, 바나나. <laughs> 귀여워. 지수, 수박도 먹어봤고, 사과도 먹어봤고, 바나나도 먹어봤네. 오렌지만 이제 먹어보면 되겠네. 오렌지.
지수 배고파? 밥 먹은 지 얼마나.
밥 먹었잖아, 아까. 누가 보면 밥도 안 먹이는지 알겠어, 엄마 아빠가. <laughs> 지수, 이거 한번 가지고 놀까? 아이스크림. 지수 아이스크림 가게 차렸잖아. 어? 아이스크림 가게 차렸지, 우리 지수가. 아유, 우리 지수 부자네. <laughs> 엄마, 초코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.
저게 고쳤어.
초코 아이스크림. 초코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. 여기 들어갔네. <laughs> 초콜릿. 오, 딸기.
갈색.
엄마는 콘에다가 주세요.
초콜릿.
초콜릿. 위에 이거 무슨 시럽이야? 응? 지수, 아이스크림 하나만 주면 안 될까요, 엄마?
아이스크림, 와서 아이스크림 드세요.
아이스크림은 아빠가 좋아하는데 사실.
도토리.
카트. <laughs>
딸기. 맛있는 분홍색.
맛있는 분홍색.
카라멜 소스.
어떻게 갖고 노는지 아직 모르나 보다, 지수가. <laughs> 지수야, 좀 더 배우고 <laughs> 다음에 또 가지고 놀자. 다음에 또 찍어줄게, 영상. 지수 이제 잘 시간인데.
여기 맛있는 아이스크림 있어요. 다음 손님. 둘.
아이고.
둘 여기.
지수씨, 잡시다. <laughs>
셋, 여기 있어요.
이제 꺼야겠네. <laughs> 지수, 안녕.